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입니다. 자, 이번 주도 당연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방향성은 요쪽, 그죠? 예, 칠만 이천오백 원으로 슈팅이 나오냐에 예, 초점을 좀 맞출 필요가 있고요. 예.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뭐 못 찍어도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해드리기 때문에 좀 오늘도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굉장히 지금 힘들죠. 예, 상승 모멘텀은 충분하지가 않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예, 그걸로 밀었기 때문에. 자, 보통 반도체 척도가 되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한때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오르면 우리나라 증시는 오른다 라고 할 만큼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에 차지하는 건 뭐 당연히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철저히 소외받은 것들이 이제 어, 리포트들, 외인들의 악성 리포트들이 나온 이후였어요. 그 위에, 그 이후에 공매도, 예, 현물매도, 뭐 공매도 이러면서 예, 그들만 뭐 잔치를 하는 그런 예, 지금 현실이 좀 되었고요. 이제 바닥에서 L자 두 개 나오고 이제 칠만 원에서 바닥 자리를 잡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마 지금 구만 원에 사신 분들은 예, 거의 지금 예, 포기 상태에 있을 정도로 예, 오랜 시간 동안 지금 움직이진 않고 있었죠. 예. 자, 바닥에서는 지금 계속 양매수 그런 포인트들이 들어는 오고 있어요. 예. 자, 칠만 원 확실히 흔들지 못한 이유는 예, 지금 미래에 대한 어떤 question mark들이 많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자, 어닝 서프라이즈에도 웃지 못하는 예, 주가의 현실이라는 게 이런 거죠. 그렇죠? 예. 자, 어닝 서프라이즈 맞다. 예, 그러나 이 숫자가 더 진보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두려움이죠. 예, 경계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반면 SK하이닉스는 그럼 좀 왜 삼성전자보다 더 좀 나을까요? 예, 뭐 얘도 마찬가지로 어닝 서프라이즈지만 조금의 희망감은 있죠. 원래 메모리에만 묻어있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예, 파운드리 쪽을 노려보는 그런 흐름들 좀 보이고 있죠. 예. 자, 이런 것들이고 있고, 사실 여기서 더 빠졌기 때문도 있습니다. 예, 추가로 더 하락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자, 요렇게 보시면 이해가 좀 되실 겁니다. 그죠? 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여길 갔다 왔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자, 이번 주는 역시나 칠만 이천오백 원. 자, 최근에 고점이 칠만 이천이백 원이에요. 여기를 계속 근처만 가면 바로 매물이 흘러나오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죠. 네. 자, 마찬가지예요. 예. 양수급에 뭐가 들어는 와야 되는데, 어, 금요일에 금융투자 쪽에서 들어온, 예, 이 수량 이백만 주는 사실 믿을 만한 수량은 못 돼요. 예, 단기성 물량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거래원의 어떤 좀, 예, 신빙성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꾸준한, 예, 꾸준한 그런 수급이 들어와야 돼요. 자, 종가로 칠만 천오백 원, 예, 종가로 칠만 천오백 원 이번 주에 월화 중에 좀 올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종가 칠만 천오백 원, 예, 그 준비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야 요거 타고, 예, 그리고 이제 칠만 이천오백 원에서 윗꼬리 또 달면 또 쏟아질 수 있어요. 그거 더 길어질 수 있어요. 그죠? 이번에는 칠만 이천오백 원쯤 해서 몸통으로 갖다 놔야 돼요. 즉 종가로 칠만 이천오백 원 근처로 붙여놔야 돼요. 윗꼬리 최대한 짧게. 그리고 갭 뜨고 칠만 이천오백 원을 이렇게 이렇게 이래야 이게, 예, 칠만 이천오백 원이 지지점으로 변합니다. 이제 두 달이 넘어가면 안 돼요. 예, 칠만 이천오백 원이 저항이, 어, 지지로 바꾸는 작업을 두 달을 넘기면 안 됩니다. 시간이 길어지면 더 저항력이 단단해지기 때문이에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조금 사정이 났죠. 조금 사정이 났는데 제가 십만 팔천오백 원 요거 잔저항들, 그리고 예, 이제 여기를 밟고 일어나서 이렇게 가야 된다 그랬죠. 자, 마찬가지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번 주가 십일만 이천오백 원, 예, 십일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를 이제 시작을 해, 시도를 해야 되고, 역시나 십일만 이천오백 원, 예, 근처에서 종가 끝내고 어느 날 갭 뜨고 이걸, 예, 지지라인, 즉 십일만 이천오백 원을 지금 저항라인이나 지지라인으로 삼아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삼성전자와 달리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좀 더 바닥에 내려왔기 때문에 예, 반등의 각이 좀 좋았다는 거죠. 여기만 보면 차트가 더 좋은 것 같이 상승력이 좋은 것 같지만 여기 많이 떨어졌다는 이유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 메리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자, 뭐 더 가벼운 이유도 물론 있고요. 예. 자, 이번 주 두, 두 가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칠만 이천오백 원, 예, 돌파하는 거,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십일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해서 지지라인으로 바꾸는 거, 이 두 가지 포인트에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